สวัสดีครับ สบายดี 묵고지비인아시아. 지금은 다시 태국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어, 우리 짝지 울라만시 선생님이 어, 어, 그 요리할 때 입는 입으신 옷을 입고 요리를 하시네요. 우리 또 요리할 때 보면 옷을 또 여기 삼 층이라서 햇, 어, 햇빛이 강하고 그러니까 어, 뭐 피부 타고 다닌다고 좀 긴 옷을 입고 또 음식을 하더라고요. 여기 동남아 사람들은, 특히 동남아 여자들은 그 햇, 자외선이 강하고 햇빛이 강하고 그다음에 피부 타고 이런 걸 엄청 싫어합니다. 예, 오늘은 또 뭘 맛있는 걸 해주려고 하는지 이렇게 막 볶아놨습니다. 예. 문이 ทำอาหารอะไรครับ ผัดเปรี้ยวหวาน 팥, 팥은, 팥은 생선이, 아, 팥은 채소죠.
ผัดเปรี้ยวหวานค่ะ
그건 채소볶음. เปรี้ยว는 이제 짭조름한 거를 말씀, 말하거든요. 그래서 어, ผัดเปรี้ยวหวาน은 이제 어, ผัก은 채소를 볶아서 เปรี้ยว 짭조름하고 달콤하다 그런 걸 말한 겁니다.
หวานไปไหม หวานเกินใช่ไหม
음, 와, 와, 와. 가보. 예. 예, 오늘은 오늘 나중에 이제 먹을 음식은 ผัดเปรี้ยวหวาน입니다. 이건 또 หมูแดดเดียว라고 돼지고기를 이렇게 이제 말려 놓은 겁니다. 돼지고기를 이렇게 말려서 나중에 이제 기름에 튀겨낼 겁니다. 요거는 หมูแดดเดียว 이렇게 이제 꺼내놨네요. 요 꺼내놨고, 요, 요거 이제 살짝 말려가지고 이렇게 놓고 나중에 먹을 때는 이제 살짝 튀겨냅니다. 요거는 우리 아침에 우리 빅시, 빅시 마트 가서 그 닭, 닭 피부죠. 닭 껍데기. 요즘에 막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닭 껍데기 튀김을 한번 해 먹으려고 이렇게 닭 껍데기를 사서 지금 이제 또 세척을 하고, 세척을 하고 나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양념하고 어, 튀김가루를 이렇게 입혀놨습니다. 또 이렇게 좀 숙성을 시켜가지고 튀겨, 한번 튀겨볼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어, 닭, 어, 닭껍질 튀김 한번 또 먹방 한번 하겠습니다. 어, 뭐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한국에서 뭐 맥도날드에서 닭껍질 튀김 뭐 출시해가지고 뭐 솔드 아웃 매진되고 막 그랬다더라고요. 근데 여기 어, 닭껍질 튀김 같은 경우는 태국에서는 원래 그 종전부터 뭐 닭껍질 튀김 한 봉다리 뭐 이십 바트 해가지고 팔았습니다. 보통 그 어, 닭도 튀겨서 파는 집에서 보면 닭 껍데기 튀김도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뭐 어, 같이 해서 파는 게 아니고 이제 뭐 닭 튀길 때 닭 껍데기도 같이 튀겨가지고 그렇게 이제 각각 이렇게 팔았거든요. 어, 그래서 태국에서는 종전부터 있었던 음식인데 작년에는 한국에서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엄청 히트쳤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어, 밖에서 좀 밖에서만 사 먹다가 한번 요 한번 또 직접 이제 닭 껍데기 사가지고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예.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ผัดเปรี้ยวหวาน 예, 비주얼 괜찮습니다. 뭐 탕수육 같네요. 예. 예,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หนังไก่ทอด หนังไก่ทอด 어, หนังไก่ทอด หนัง이 피부입니다. 피부 껍데기, 껍데기입니다. 껍데기. 피부가 뭐 피부고 그 사람 피부 얘기한 거고 껍데기는 이제 หนัง입니다. หนังไก่ หนังไก่ หนังไก่는 이제 그 닭 껍데기 튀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 길거리에도 보면 닭 튀겨서 파는데 보면 그런데 어, 가게 보면 이렇게 닭 껍데기 튀김을 통상적으로 이렇게 사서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뭐 집에서 한번 만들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들어 먹고 맛있으면 다음에 또, 또 한국 분들한테 소개도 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예.
สวัสดีครับ สบายดี 묵고지비인아시아. 아, 태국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 우돈타니 다시 집이자 가게인 우돈타니로 돌아왔습니다. 아, 치앙칸 여행 갔다가 제일 처음에는 이제 그 왕사품 우돈타니에서 뭐 차량으로 한 1시간 반 거리 러이, 러이주에 있는 왕사품 갔다가 왕사품에서 또 한 시간 반 거리 치앙칸 갔다가 그 다음에 뭐 또 치앙칸에서 세 시간 거리 차이야품 갔다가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여행하고 다시 우돈타니로 왔습니다. 예, 그래서 요 앞에 또 준비하는 영상 한번 또 보여드렸는데 준비하는 영상에서 만드는 이제 요 낭까이, 낭까이가 이제 그 닭 껍데기 튀김입니다. 닭 껍데기 튀김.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졌네요. 오, 이 팔아 되겠습니다. 팔아 되겠습니다. 오, 우리 짝지 울라망씨가 요리 솜씨가 어, 좋습니다.
อืมอืมกรอบ
어, 예. 지금 이제 그래서 꼭, 꼭, 멤버 꼭, 아, กรอบ, กรอบ은 이제 바삭바삭하단 말입니다.
กรอบ
กรอบ, กรอบ. 그래서 지금 이제 소리, 소리 괜찮네요.
อื ม
예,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졌습니다. 그래서 요 닭 껍데기 튀김, 닭 껍데기 튀김하고 요거는 이제 팍비아오완, 그냥 그 태국식 그 채소, 채소 볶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요거는 이제 먹다가 좀 남은 거 튀겼습니다. 이거 무뎁띠아오라고 아까 전에 그 돼지고기 말려 놓은 거 보셨죠? 돼지고기 말려 놓은 거하고, 예, 밥 먹겠습니다. 예. 아니 카오 맞대 살 살아품 뭐?
ข้าวที่เราซื้อกับข้าวชัยภูมิผสมกันห้าสิบห้าสิบ
음, 음, 음,
ไม่เหนียวมากใช่ไหม อืมอร่อยใช่ไหมคะ
맛있네요. 팔아도 되겠네요. 그냥 닭 껍데기, 한국에도 보면 우리 뭐 백숙하고 그런 거 하면 껍데기 막 안 드시는 분들은 버리지 않습니까? 그 껍데기입니다. 그 껍데기를 갖다가 양념을 좀 이렇게 해서 요 튀김가루 같은 것도 조금 이래 붙이더라고요. 튀김가루 같은 경우도 조금 붙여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튀긴 겁니다. 네. 어, 바삭하게 잘 튀겨졌네요. 음. 음. 다음에 이거 한국 분들 저희들 가게 오시면 나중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맛있습니다. 음.
เป็นไง
바삭, 바삭한 소리가 들리시죠? 예. 다음으로는 이제 요거 팍비아오완. 요 앞에 말씀드렸죠. 팍은 채소입니다. 채소는 요 보니까 우리 고추 썰고 오이 넣고 그 다음에 당근 집어 넣고 그 다음에 돼지고기가 들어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태국 음식으로는 태국 말로는 이제 팍비아오완이라는, 근데 먹어보니까 그 한국의 그 탕수육, 탕수육 소스에 그냥 이렇게 채소를 갖다가 채소를 갖다 볶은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음, 음, 어, 맛있네요, 맛있네요. 좀 독특합니다.
삐아오완이니까 좀, 어, 짭조름하면서, 아, 삐아오완이 짭조름한 것보다는 이제 좀 시크, 새콤, 새콤하면서 삐아오라는 말이 새콤하다, 새콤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새콤하면서 좀 단맛이니까 무슨 소스 맛인 줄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국의 탕수육 소스 비슷하네요. 예, 오, 탕수육 소스 비슷하네. 예. 그래서 차라리 요거 이제, 어, 닭껍질 튀김하고 요렇게 요 이 태국식 탕수육 소스에 찍어 먹어도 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저는 요렇게 밥에다가 덮밥식으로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어. 요렇게 팍비아오완을 갖다가 요렇게 밥에다가 덮밥식으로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네요. 먹을만 합니다. 근데 조금 또 나이 드신 분들은 안 좋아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탕수육, 탕수육 정, 그런 공, 탕수육 정도 맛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탕수육에, 어, 요 다양한 채소, 채소 집어넣고 돼지고기 집어넣고 볶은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laughs> 예, 먹을만해요. 왜? 음. 그래도 탕수육에 좀 달콤한 맛도 나지만 그 여기 안에 고추, 고추가 들어가서 매콤한 맛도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한국 분들이 상상하시는 뭐 탕수육 그, 그 시큼하고 단맛 나는 거기에 밥을 비벼 먹으면 좀 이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근데 또 그런 맛도 있지만 안에 채소 중에서 고추도 이렇게 썰어서 집어넣고 그러니까 또 매콤한 맛도 있으니까 막 괜찮습니다. 먹을만 하네요. 음. 야, 오늘 처음 시도해봤는데, 음, 닭껍질 튀김 먹을만 합니다. 네. 음. 생각보다 궁합이 잘 맞네요. 예. 그 탕수육 소스 같은 새콤하면서 단맛 나는 소스에 요 닭튀김이, 닭껍질 튀김이 궁합이 맞습니다. 예. 닭껍질 튀김은 맥주 한잔 하면서 먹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음. 돼지고기도 적당히 들어가서 맛있습니다. 어. 음.
จริงๆมันต้องใส่สับปะรดนะ แต่สับปะรดไม่มี
음. 음. 이게 과일도 이렇게 엮고 이런 거 보니까 다음에 과일도 있고 이러면 과일도 엮는다고 하나요? 그러니까 한 태국식 탕수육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음, 독특하네요. 맛은 괜찮네요. 아. 다음에 돼지고기를 튀겨서 한국의 탕수육처럼 한번 만들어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แล้วให้อีกไหมคะ มีนะ
왜 그럴까? 어. 근데 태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코비, 코로나십구 제재 규제 중에서 총 네 단계의 규제를 하고 있는데 한 세 단계 정도가 풀렸습니다. 풀렸고 유월 십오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식당에서 이제 음주, 뭐 맥주나 소주, 뭐 위스키 같이 식당에서 음주를 할 수 있게 풀어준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 식당에서 음주할 수 있게 풀어주고 그 다음에 통행금지 없어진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로는 통행금지가 조금 조금씩 완화가 됐거든요. 시간이 조금 조금씩 완화가 됐는데 지금 현재로는 아직까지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통행금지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그 통행금지가 이제 해제되고 어, 유월 십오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요. 통행금지가 해제되고 그 다음에 식당에서 이제 술을 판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럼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이제 술 한잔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 아, 그렇지만 아직까지 유흥업소, 뭐 클럽, 나이트클럽, 가라오케 뭐 이런, 음, 유흥업소, 오리지널 유흥업소 같은 데는 아직까지 오픈할 수가 없습니다. 그 레스토랑도 조금 유흥업소에 가까운 레스토랑, 뭐, 어, 그 좀 완전 유흥업소가 아니고 레스토랑급, 뭐 라이브 음악하면서 밥 먹고 술 먹고 막 그런데 노래하고 이런데 그런 데는 아직까지 오픈을 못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오늘 닭껍데기 튀김 괜찮네요. 맛있네요. <laughs> 음. 랑까이 알로이 막막하고 마낭시카 랑까이, 음, 랑까이 알로이 막막.
ทำไมไม่กินหมด
음? 음, 정말 있기니. 이렇게. 예. 아, 이거는 좀 이따 이제 방송 끝나고 천천히 맛을 음미하면서 조금 더 천천히 먹어야 되겠습니다. 음.
소리에서 느끼시죠? 꼬로록 꼬로록 바삭바삭합니다. 바삭바삭하면서 그것도 특유의 닭의 그 닭 껍데기 질긴 식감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뭐 상상하는 그 맛입니다. 예, 지금까지 묵고지비인아시아 태국 어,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에서 오늘 또 점심 먹방 한 끼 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나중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ใจเด้อ 바이바이.